여기서 중요한 건 드상입니다. 드상을 먹으면 경험치가 기본 200% 상승을 하고 축복 소모율이 100% 증가해서 총 300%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드상 20시간 기준으로 500만원이라는 큰 비용이 들어갑니다. 아마 축복 효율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겁니다. 경험치도 좀 달라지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또뜬별입니다. 오늘 경험치를 최대한 올리는 방법과 전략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특히 신규나 복귀 유저들 분들이 많이 물어보십니다. 폭탄 이벤트 어떠냐고. 오늘 내용 끝까지 시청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험치 극대화의 중요성을 일단 강조를 하는데, 먼저 경험치를 올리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리니지는 레벨업이 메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장비도 중요하고 액세서리도 중요하고 이것저것 다 중요한데, 그리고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컨텐츠를 즐길 수가 있죠. 장기적으로는 폭탄 이벤트 명예의 전장을 하면 돈은 많이 쓰지만 경험치가 많이 올라가죠. 하지만 준비 없는 무작정 투자를 하다 보면 돈만 낭비하고 효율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 효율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건 1일 30분입니다. 그리고 PC방에서 추가 30분으로 하고 하루에 총 1시간 던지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집에서 던지는 거는 경험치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근데 PC방 같은 경우는 경험치가 좋아요. 그 이유는 일반이 몹이 개체수가 좋고, 그 다음 PC방이 좀 많고, 그 다음에 드상 먹고 가는 신비한이 몬스터 개체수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경험치도 많겠죠. PC방은 추가적인 경험치 버프도 받을 수 있고 적극적인 활용하신 걸 추천드립니다. PC방이 해장이긴 합니다. 집에서 던지는 것보다. 여기서 중요한 건 드상입니다. 드상을 먹으면 경험치가 기본 200% 상승을 하고 축복 소모율이 100% 증가해서 총 300%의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드상 20시간 기준으로 500만원이라는 큰 비용이 들어갑니다. 아마 축복 효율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겁니다. 경험치도 좀 달라지고 500만원 절대 작은 돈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얘기하죠. 캐릭을 사는 게 싸다. <laughs> 이 얘기는 진짜 자주 얘기합니다. 자, 축복 소모율 낮다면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십시오. 축복 효율은 어떻게 올리는 거냐? 장비를 통해서 달라질 수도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 경험치 증가 아이템 설명을 좀 먼저 해드리자면 경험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이건 좀 디테일한 거라서 좀 체크를 여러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성장의 물약과 성장의 영향입니다. 캐시입니다. 두 개 다. 이게 뭐냐? 성장의 물약 같은 경우는 PC방에 던지면 100%, 집에서 던지면 80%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의 영약은 성장의 물약과 중첩이 됩니다. 경험치 30%를 더 먹습니다. 축복 소모율도 붙어있고, 그래서 명예전장에서 폭탄을 던질 때는 필수로 결제를 해야 되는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경험치를 추가로 올리려고 축복 소모 효율을 높여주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이벤트 때 저렴하게 구매가 됩니다. 평상시에는 비싸게 팔다가 이벤트 때는 좀 할인 이벤트라고 해서 NC가 주기적으로 팝니다. 명예의 전장 이벤트를 할 때마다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덴으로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아덴을 팔아서 구입을 하든 아덴으로 사서 하든 그 여러분들의 선택이겠죠. 그리고 인형인데 안타 인형이 제일 효과가 좋긴 합니다. 경험치가 25%가 붙어있고 축복효율이 제일 많이 붙어있습니다. 근데 안타 인형이 비쌉니다. 저는 폭탄을 던지고 싶지 인형을 사고 싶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오늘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안타 인형이 축복효율과 경험치가 제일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모미 인형 들어도 상관없고 덱스 인형 들어도 상관없고 돈이 진짜 없으면 자이언트 인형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단지 인형 레벨에 따라, 인형 등급에 따라서 축복효율이 달라지는 건 사실이니까요. 자, 유물이 또 있습니다. 4시간 또는 8시간 단위로 활용이 가능한데 유물은 아덴 주고 살 수 있습니다. 폭탄을 던질 때만 사셔가지고 경험치를 최대 20%까지 끌어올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빛나는 호박 벨트와 목걸이까지 끼시면 경험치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비추합니다. 폭탄 던지려고 빛나는 호박 목걸이하고 빛나는 벨트까지 착용하기에는 너무 좀 약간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이템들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전장의 경갑, 결속의 부추 다 비싼 건데 제가 오늘 얘기 드리는 건 이런 아이템을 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아이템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요리는 필수겠죠. 그리고 원래 메티스 요리가 더 좋았는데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일반 요리가 더 좋습니다. 메티스 요리는 하향됐습니다. 저번에 한번 유튜브 영상에 올려드렸죠. 일단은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지금까지 쭉 얘기한 거를. 드상, 성장의 물약, 안타, 4단 인형, 유물, 빛나는 호박 목걸이, 벨트, 이렇게 경험치를 하면 극대화할 수 있는데 자금이 부족하죠. 그러면 아이템을 준비하셔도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건 호불호가 갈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정리해서 읽고는 있지만 굳이 필요 없는 건 안 하셔도 됩니다. 경험치 10%, 20%의 차이가 크지만 리스크도 충분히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드상과 아이템을 준비하신 상태에서 던지기를 하다 보면 500만원 대신 700만원, 800만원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비 세팅을 잘 하셔야 되겠죠. 호박 벨트하고 호박 목걸이는 싸니까 뭐 있는 친구들이 있으면 좀 빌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아까처럼 유물은 아덴 주고 사면 되고, 그다음에 성장의 물약이랑 보약은 어차피 폭탄 던질 거라면 결제하는 게 낫겠죠. 안타 인형은 없으면 하위 인형을 껴서 약간 손해는 보겠지만 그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폭탄을 얘기하다 보면 어차피 돈이 들어갑니다. 드상도 사야 되고 폭탄 아덴 소모값도 들어가고 또 PC방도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신비한 사냥터 드상 먹고 들어가면 신비한 사냥터가 공짜가 아닙니다. 20만입니다. 총 뭐 20회 하면 그 아덴도 만만치 않고 들어가서 또 폭탄값도 만만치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20시간이면 1시간 200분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3시간에 200만 원씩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아덴값도 한 5천, 1억 뭐 이것저것 다 하다 보면 그렇게 들어가겠죠. 유물도 개체수가 있을 거고 다 겸사겸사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제가 오늘 폭탄에 대한 얘기를 하는 얘기는 제일 중요한 건 핵심은 이겁니다. 아이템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축복효율, 이게 가장 중요하다. 축복효율을 가장 많이 올려주는 거는 성장의 물약과 아까 영약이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인형이 제일 축복효율이 제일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인형이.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봐요. 누가 빌려주진 않겠지만 폭탄 던질 때만이라도 인형을 빌려서 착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폭탄의 핵심은 그겁니다. 축복효율, 그 다음에 들어가는 비용 체크를 한번 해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제 캐릭을 팔고 더 높은 캐릭을 사지 않는 이상은 제가 97에 90%입니다. 10%밖에 남지 않았어요. 근데 하루 경험치가 헬입니다. 리니지 경험치는 헬이죠. 아, 그러면 명예전장이 눈에 보입니다. 한 50만원, 100만원어치만 드상 사서 던지면 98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린저씨라면 합니다. 그래서 또뜬베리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폭탄 이벤트에 대한 효과를, 큰 효과를 볼 수 있게끔 알려드리는데, 제가 이런 얘기하면서 좀 부끄러워요. 냉정하게 따지면 다 결제하라는 얘기잖아요. 어쩌겠습니까? 이게 돈 던지기 이벤트인데. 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봤습니다. 핵심은 성장의 물약, 안타 인형, 유물, 빛나는 호박, 목걸이 뭐 이런 아이템들을 조합해서 던지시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떠들어봤습니다. 도움이 됐다기보다는 결제하세요 라는 얘기로밖에 안 들리죠. 설명하면서 좀 답답합니다. 아무튼 이런 정보가 있다는 거 알려드렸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주일밖에 남지 않은 명예전장 거의 뭐 두 달에 한 번꼴로 필요하시면 꼭 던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경험치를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또뜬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